고생하셨습니다.
어디가? 쿠키 영상 보고 가야지. 아!
그럼 이제 푼다.
네, 잠시만요. 혹시 세수도 괜찮아요? 좀만 조용히 하실게요, 창태 씨. 왜 그렇게 심하게
오늘따라 왜 이렇게 멍해? 오늘 월말 평가잖아. 전화, 전화. <laughs> 죄송합니다.
괜찮아?
발악을 하네. 재수 없어? 재수, 재수 없어? 아, 재수 없어 맞네. 볼 때마다 재수 없어. 오늘만 기다렸는데 기다렸는데 망했어요.
약간 이거 내리고 해볼게요. 앞으로 내리고.
때우면 안 될 것 같아요.
아, 그 웃어 그냥.
와, 금요일.
어떻게 너가 그럴 수 있어?
아, 잠깐. 아, 너무 뻔뻔해가지고 말이 안 나잖아. 다시 하겠습니다.
예빈이 너 설마 내 표절?
No. <laughs> 이거 제가 직접 한 거예요. 이거 제가 직접 작곡한 거예요. 자, 다시 자, 다시 뭐라는 거야? 잡.
잡곡밥이에요. 이거 제 잡곡밥이에요. 씨, 김유리도 걔한테 붙었어. 걔네 둘이 짜고 친 게 분명.
송예빈.
아직 안 끝났어요.
미안해요.
<laughs>
<laughs>
앞으로 모든 지원 끊을 거니까 그렇게 알고 너가 저지른 일이 한지 입 다물어! 아, 왜요?
미친놈. 아, 개웃기네.
아,
아.
입 다...
자기 입으로 범죄 사실 다 말하고 죄값 받는 거. 이것도 선택지에 넣어줘라. 입 다물어!
입 다물어!
입 다물어!
입 다물어! 입 다물어!
입 다물어!